정호와 수연의 할아버지네 형제가 이복 형제 포함 열한 명으로 많았고 정호의 할아버지가 이복 형제였던 겁니다. 정호의 할아버지가 해외로 이민을 가면서 친인척 왕래가 거의 없었던 거였어요. 이게 진짜야? 정호도 믿기지 않는다는 듯 말했어요. 수연은 눈을 감았습니다. 우리 육촌이래. 그 순간 공기가 멈춘 듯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그가 피붙이라니. 며칠 후 양가 부모님이 마주 앉았습니다. 수연의 아버지는 한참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건 절대 안 된다. 정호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하지만 이미 부부고 아이도 있잖아요. 어떻게 이걸 없던 일로 해요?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민법 제팔백구 조 팔 촌 이내 혈족은 결혼할 수 없다. 육촌이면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결혼 자체가 무효가 될 수 있었고, 하지만 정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전 아내랑 헤어질 수 없어요. 가족을 버릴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법보다 제 인생이 더 소중해요. 그날 밤 수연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어떻게 해요? 정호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했다는 게 죄일까? 수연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보지 않겠죠. 둘은 함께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변호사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어요. 헌법재판소에서 이 조항을 헌법불합치로 본 적이 있습니다. 법은 아직 완전히 바뀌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인식은 변하고 있어요. 그 말이 위로가 될 줄 알았지만 현실은 더 냉정했어요. 다섯 살 아들 현우. 현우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아빠, 우리 놀이터 가요. 그 해맑은 목소리에 두 사람은 웃었어요. 그러다 눈이 마주치면 아무 말도 못했죠. 이 아이에게 부모의 사랑이 죄가 될까봐. 결국 둘은 잠시 떨어져 살기로 했습니다. 정호는 회사 근처 작은 원룸으로 나갔고 수연은 아이와 함께 본가로 들어갔습니다. 서로 조금만 생각하자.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호는 밤마다 아내와 아이에게 전화를 했어요. 현우한테 아빠 보고 싶다고 전해줘. 수연은 울면서 말했습니다. 현우는 매일 아빠 사진 보면서 언제 오냐고 물어봐요. 그렇게 일 년이 흘렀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두 사람 마음은 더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연은 문자 한 통을 받았어요. 현우 생일 축하해. 아빠가 많이 사랑한다고 전해줘. 그날 밤 수연은 답장을 썼습니다. 우리 이제 다시 집에 돌아가면 안 될까?